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 오늘은요, 만차랑단호박 이 저장 방법에 대해서 좀 영상일기로 담아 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이제 1월 이제 중순이 넘어서 이제 곧 1월 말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데요. 지금쯤이면은 만차랑 단호박이 가장 이 제맛이 나올 때입니다. 당도가 가장 높을 때인데, 그런데 저장을 잘못해 가지고 이 호박을 많이 썩혀서 그냥 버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에 이 만차랑 단호박을 저온 창고에 저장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온 창고에 저장하시는 분들은 빨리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저온 창고에 이 만차랑 단호박을, 만차랑뿐이 아닙니다. 일반 단호박도 마찬가지고요. 저온 창고에 저장을 해놓으면은 이 공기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지부터 꼭지에 하얀 곰팡이가 쓸기 시작해 가지고 바로 썩습니다. 지금쯤 아마 저온 창고에 저장하신 분들은 적어도 아마 3분의 1 이상 썩었을 거예요. <coughs> 예, 제가 지금 우리 마을에 있는 저온창고에 저장했다고 그래서 한번 가봤더니 거기도 역시나 절반 이상이 썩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아무리 이 저온창고 가동을 않고 그냥 문을 이렇게 열어놓는다고 해도 저온창고에 저장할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덜 익은 거까지 같이 이렇게 막 저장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특히 덜 익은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바로 요게 덜 익은 거거든요. 요게 여기에 있는 것들이 요게 수확할 당시에 완전히 덜 익었던 것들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의 익어갑니다. 이제 꼭지가 거의 말라가잖아요. 이렇게 꼭지가, 이 꼭지가 지금 현재 여기에 보면 아직까지 푸른기가 남았어요. 여기에 요 푸른기 요거까지 다 없어지면은 완전히 얘도 속이 아주 이 황색으로 제대로 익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 하우스가 아직 지금 해가 안 나서 지금 이 개폐를 해놓지 않았는데요. 지금 여기가 만차랑 단호박 모종 증식장입니다. 증식 육묘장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야간에도 저희는 보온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온풍기를 가동하지 않아도 이 영하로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하우스에다 펴놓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펴놓고 있어도 절대로 얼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따다가 늘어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저장하실 때는 절대로 저온 창고만 이용하지 마시고 이런 일반 창고도 상관없습니다. 또 빈 방도 상관없고요. 그 빈 방도 저거 있잖아요. 탄열이 제대로 돼 있는 곳, 그러니까 공기가 통하지 않는 곳, 이런 데는 안 돼요. 그냥 일반 이렇게 환기가 잘 되는 이러한 창고라든지, 그 옛날에는 저희들 같은 경우 어떻게 저장을 했는 거 아니요? 빈 돼지우리 있잖아요. 뭐 이런 데다가도 막 그냥 넣어놓고서 보온 덮개로만 덮어놓으면은 겨울 났어요, 다. 그래서 그렇게 쉽게 저장해야지 너무 잘 이렇게 이 과잉이죠. 이 저온창고에 저장하면은 다 잘 될지 알지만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차라리 제가 얼마 전에 일반 옛날부터 재배해 오시던 분 이 하우스를 가봤는데 단동 하우스예요. 이렇게 손 뻗치면 저 위에가 이렇게 달 정도, 이 정도 단동 하우스인데, 그 바닥에다가 팔레트를 깔고, 그리고 요 꼭지가 완전히 마른 것들만 골라서 거기다가 차곡차곡 쌌어요. 싸고서 보온 덮개만 덮어놨는데도요, 전혀 보니까 한 1톤 이상 돼 보이는데 전혀 아주 썩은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렇게 흠집난 거 하나 썩은 거 이렇게 봤고요. 전혀 썩은 게 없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과보온 해도 안 돼요. 하우스라도 거기다가 절대로 비닐을 씌워서는 안 됩니다. 비닐을 씌우면은 무조건 썩습니다. 이게 또 환기가 안 돼서 그렇죠. 그러니까 보온 덮개만 덮는 거예요. 보온 덮개만. 이렇게 제가 몇 년 전에 경기도 여주를 가봤는데요. 거기에 제가 그때 당시에는 호박이 원체 딸려가지고 제가 모종을 공급하면서도 제가 호박이 없어서 거기까지 호박을 사러 한번 갔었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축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벽도 없는 축사예요. 그냥 사방이 터져 있는 축사. 근데 거기다가 이렇게 톤백 있잖아요. 톤백 망사 톤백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망으로 돼 있는 거. 그러니까 공기가 잘 통하죠. 거기다 담아 가지고 그냥 그 팔레트 위에다 올려놓고서 이 낙엽 보온 덮개를 한 겹으로 쫙 덮어놨더라고요. 근데 열어보니까 1월 달에 1월 중순경에 갔는데, 그러니까 지금보다 한 일주일 전쯤 되겠네요. 그렇게 갔는데 아주 깨끗하더라고요. 저장 잘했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역시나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축사에다도 해놨고, 일반 하우스에다도 이렇게 해놨는데, 하우스도 역시나 그냥 보온 덮개만 덮어놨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경기도 그 여주에서도 우리나라로서는 완전히 뭐 중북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잘 저장이 돼 있었는데, 지금 주로 이제 만차랑 단호박을 썩히는 분들은 처음 재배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 저장 방법을 몰라서 그냥 전체적으로 제 유튜브만 한번 들어가 봐도 딱 이런 얘기를 좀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있는데 그걸 잘 모르시고 그냥 이렇게 너무 이 저온창고만 주장하시다 보면은 100% 다 썩혀서 다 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빨리 저온창고에 이 단호박이 들어있는 분들은 빨리 다 꺼내시기 바랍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꼭지 쪽에 하얗게 다 곰팡이가 쓸어서 지금 한참 썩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지금까지 이 만차랑 단호박 이 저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너무 저희도 저희 마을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으면 상관없지만은 참 그냥 혼자 알아서 그렇게 저온창고에 저장하면은 잘 될 줄 알고, 특히 요즘에 마을에 마을 저장고들이 꽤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마을 그 저장고에 들어 있었는데 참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만차랑 단호박은 절대로 냉장고나 이런 저온창고, 이런 공기가 안 통하는 이런 이 건물 안이나 이런 데 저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저장하고 얼리지만 않으면은 절대로 썩지 않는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차랑 단호박 효과적인 저장 방법에 대해서, 특히 저온창고에는 절대로 저장하지 말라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